안녕하세요. <laughs> 봉자야!
아니요.
<laughs> 봉자 뭐 붙이고 있어? 어?
아, 제가 똥 붙여놨어요.
아.
<laughs> 똥쟁이라고.
<laughs> 가자, 가자.
뒤로 가야 돼.
요 둘레 따라서 걸어볼까요?
똥 아니겠다.
<laughs> 일로. <laughs> 가자.
그런 거 모르겠고.
어, 얼굴에 맞겠다. 얼굴에 맞은 것 같아요. 맞았어. 어떡해. 뭐 저 티슈 있어요, 티슈.
뭘 자꾸 먹어, 그걸.
<laughs> 봉자야, 맛있어?
계절이 오네.
그니까요. 천천히.
이렇게 움직여.
<laughs> 안녕. 가자. 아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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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봉자 가자.
발, 발, 발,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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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자야. <laughs> 봉자야.
발, 발, 발.
봉자야. <laughs>
너무 많이 아니냐고.
가자.
내 수건을 주.
응아해? 응아해?
네, 청주에
청, 청주에 있는. <laughs> 어, 알았어.
말하지 마.
네 똥이나 닦어. 알았어. 봉자야! 봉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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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모 봐봐. 아이? 아니, 저, 물이랑 찍어줄라 했는데.
아이, 아이, 아이.
<laughs> 가자. 괜찮아. 가자. 행복하면 됐지 뭐, 그지?
너무 행복해 보여.
어.
어떻게 찍어야 할까요?
내려와봐. 봉자. 뻥? 네. 에헤헤. 내려와.
알지.
옳지. 어이구. 안녕. 아니야, 일로 와. 빨리 조용히 해. 어. <laughs> 그러거나 말거나. 그러거나 말거나. 중간에 쓰레기통이 있었으면 좋겠는데.
그니까요.
그죠? 이야, 너무 좋다. <laughs>
잘 직접 만져주는데? 네. 털이 많이, 그, 추운 날에는 털 많이.
앞만 보고 가? 우와. 어, 멋있는 깃발을 찍고 싶었는데. <laughs> 거의 뭐 해적선. 여기가 원래 메인인데. 아이고, 아이고. 근데 여기도 그냥 공원처럼 해놓은 것 같아요. 사람들 여기 막 텐트 치고. 근데 여기도 못지않게 애들이 많아요. <laughs> 근데 살살 잘 피해 다녀 볼까 봐요. 일단 가보고. 솜솜이가 너무 짖으면 민폐니까. 네? <laughs> 안 되는 거 안 돼? 응? 안 되는 거 싫어? 안 돼, 짖으면 안 돼. 참아내. 참을 수 있어. 꼭 참아내. 그렇지. 이제 걸어봐. 네, 줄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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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
물이야, 물.
옳지.
그렇지?
옳지.
옳지. 물이지?
봐봐. 시원하지?
아니, 굳이 왜 거기서 먹?
<laughs> 물 더 준 거야, 봉자야. <laughs> 봉자야, 물이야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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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
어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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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아무도 아니야, 아무도 아니야.
물 아니야? 물. 어휴, 무서워, 어이구, 무서워, 어이구, 무서워. 물, 물, 물.
혼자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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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<laughs> 안 먹는데.
아니야? <laughs> 아유.
이런 거 보면 정말 세상 쫄보인데.
다, 다 찍혔어, 송봉자. 겁쟁인 거. 어? 물통 무서워하는 강아지가 어딨어. <laughs> 오, 옳지. 솜솜이도 카시트 쓰기 전에는 차 멀미했었어요.
어.
그래서 막 토했었어요, 한 번.
어우,
사람도 많아지고 날파리도 많아지고 제 눈물도 많아지고.
왜 갑자기, 왜 갑자기 많아진 거지?
<laughs> 그니까요. 왜, 왜, 뭐 봤어? 아, 고양이 봤구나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고양이야.
삼십일 분쯤에 탔거든요?
응.
근데도 저 탔을 때 사람 계속 마, 엄청 탔어요.
어. 할 거야? 천천히 인사해.
어, 귀엽다.
무섭대. 천천히 해. <laughs> 안녕. 쿨하게 가버리네, 오솜솜. 아주 한국적인 곳이네. <laughs> 가보자, 가보자. 가보자. 솜솜이 내려가보자. 옳지. 옳지. 오, 저기 벚꽃 피고 시작한 거 아니에요, 저거? 어, 꽃향기가 나요, 근데.
어, 그러네요?
그죠?
여기 타워도 있어요.
네? 어머, 벚꽃이에요.
어머.
헉, 대박. 벚꽃 냄새 되게 나죠?
아, 벚꽃 냄새였구나.
응.
와, 저 코 막혔는데도 뚫고 나와요.
헉, 대박. 어머. 세상에, 벚꽃이 이제 피기 시작했다고? 가보자. 네?
그만해.
<laughs> 안 갈 거야? 어, 근데 봉자, 아, 떨어졌다. 잉, 싫어. <laughs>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시원해. 오래돼가지고 <laughs> 밤에는 못 오겠죠? <laughs>
가자.
그 여기 조용해서 진짜 아무도 없어가지고 산책하기 좋다.
맞아요.
아이고. 헤헤헤헤. 솜솜이도 이리 와. 여기 봉자 앞에 앉아서 쉬어. 거기 앉아. 거기 앉아서 쉬어. <laughs> 앉아서 쉬어.
왜 좋아? 야야.
뭐 먹어, 봉자야? 응?
모르겠어.
뭐 먹었어? 음, 귀여워.